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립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정말 립 영상을 올리고 싶었는데 올릴만한 립도 마땅치 않고 원래 일주일에 두 개 정도 영상을 올렸었는데 하나만 올리다 보니까 립 영상을 올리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달에는 립 영상을 조금 올리려고 해요. 오늘 들고 온 립 제품은요. 짜잔! 레어카인드와 시드니님이 콜라보해서 탄생한 레어카인드의 페이드 매트 립스틱이에요. 총 열 가지 색상이 출시되었고 이렇게 전 색상을 모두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 긴 말하지 않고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품의 디자인은요, 레어카인드의 매력이 가득 담겨있는 힙하고 선명한 레드 컬러의 메탈 패키지예요. 굉장히 세련되고 그냥 립스틱 자체만으로도 액세서리가 되는 듯한 립스틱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향은 은은한 바닐라 향이 나고요. 가장 중요한 제품의 제형은 얇고 부드러운 세미매트 제형이에요. 그런데 칠리질리처럼 채도가 높은 컬러는 얇고 표현이 이쁘게 되지만 밝은 누드톤의 컬러는 뭉침이 조금 보여서 단독도 나쁘진 않지만 섞어서 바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입술의 컨디션에 따라서 주름을 조금 부각시키거나 조금 뭉치는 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착색은요, 립스틱 치고는 꽤 있는 편이에요. 착색 자체가 있다기보다는 밀착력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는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레어카인드 페이드 매트 립스틱의 간단한 제품 설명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퍼스널 컬러와 함께 색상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든 컬러를 봤을 때 퍼스널 컬러는요, 봄warm 두 가지, 여름cool 세 가지, 가을warm 다섯 가지, 이렇게 가을warm에 조금 집중이 된 편이에요. 엠엘비비 탁한 컬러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름과 가을 컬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각각 컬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호 시드니 레드 컬러는요, 형광기가 많이 도는 다홍 레드 컬러예요. 페이드 매트 립스틱에서 가장 채도가 높은 컬러라 입술에 깔끔하게 포인트를 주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프릴이나 레이스가 달린 옷보단 깔끔한 라인으로 떨어지는 옷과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봄warm 브라이트 톤입니다. 이 호 엔젤릭 핑크 컬러는요, 쿨톤 분들이 베이스로 쓰기 좋은 로즈 베이지 컬러예요. 쿨톤 분들이 웜톤의 컬러를 사용하고 싶을 때 베이스로 깔고 웜톤을 섞어 활용하기에도 좋아요. 단독으로 바르면 부드럽고 청순한 분위기를 주기 좋아서 비슷한 컬러의 얇은 목폴라 니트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cool 라이트와 여름cool 뮤트톤이 모두 활용 가능한 컬러입니다. 삼 호 토스트베이지 컬러는요, 오버 스머지 립 틴트에도 있는 토스트베이지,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틴트와 컬러는 매우 비슷하지만 립스틱이 조금 더 생기 있는 편이에요.
이 호와 반대로 웜톤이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고 단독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의 옷과 스타일링을 했을 때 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표현하기 좋아 보여요. 퍼스널 컬러는 가을 웜 뮤트와 봄 웜 라이트 톤이 활용 가능한 컬러입니다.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사 호 코랄로그 컬러는요. 사랑스러움이 가득 담긴 코랄 컬러예요. 곧 찾아올 봄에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컬러입니다. 단독으로 활용하기에도 레드와 섞어 바르기에도 좋은 컬러이고 귀여운 파스텔 톤의 맨투맨이나 시폰 원피스와 매치하기 좋아 보여요. 퍼스널 컬러는 봄 웜 라이트 톤의 컬러입니다. 오 호 칠리질리 컬러는요. 너무 밝은 컬러보다는 입술에 선명한 컬러를 올리는 것이 어울리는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고추장 레드 컬러예요. 오버스머지 립 틴트에 있는 칠리질리와 비교해보면 비슷하지만 립스틱이 조금 더 붉은 편입니다. 너무 딥하지도 밝지도 않아서 많은 분들이 데일리로 쓰기 좋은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는 짙게 바르면 가을 warm deep, 얇게 올리면 가을 warm mute이신 분들까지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육 호 레이니로즈 컬러는요. 보랏빛의 말린 장미 컬러예요. 좀 전에 이 호 컬러보다 훨씬 말린 장미스러워진 컬러예요. 은은한 수채화처럼 물든 음영 아이 메이크업과 차분한 블러셔를 같이 활용해 깊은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아요. 차분한 라벤더 컬러의 부드러운 소재의 옷과 같이 바르기 좋을 듯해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cool mute톤의 컬러입니다. 칠 호 메이플로드 컬러는요. 이쁘게 물든 단풍 컬러로 딥한 레드 컬러예요. 골드 컬러의 글리터를 많이 올린 브라운 메이크업 또는 깔끔하게 음영만 준 아이 메이크업과 매치하기 좋은 컬러예요. 힙한 스타일링과도 찰떡같이 어울릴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가을 warm deep톤의 컬러예요. 팔 호 브릭레인 컬러는요. 흔한 듯 흔하지 않은 레드 브라운 컬러예요. 흔치 않은 딥하고 깔끔한 메이크업 룩을 연출하기 좋은 컬러인데요. 깔끔한 블랙 스타일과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도톰한 입술을 가진 분들이 발랐을 때 큰 매력이 느껴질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옅게는 노란기가, 짙게는 푸른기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가을 warm deep과 겨울 cool deep이 모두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구 호 마일로 모카 컬러는요. 묘한 컬러를 가진 모카 베이지 컬러예요. 누가 바르냐에 따라 웜 또는 쿨톤을 모두 띠는 컬러입니다. 제 팔에서는 쿨톤의 느낌이 많이 올라오지만 혈색이 많이 도는 제 입술에선 웜톤을 띠기도 하는 컬러예요. 회기가 많이 돌아서 빈티지한 스타일링에 잘 어울릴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는 입술색에 따라 여름cool mute와 가을 warm mute가 모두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이제 마지막 컬러 십 호 와인스테인 컬러는요. 개인적으로 어울리는 컬러는 아니지만 굉장히 마음에 드는 컬러와 이름이에요. 와인을 마신 후 입술에 착색된 모습에서 따와 컬러를 만드셨다고 했는데 굉장히 이쁜 적당한 보랏빛을 가지고 있는 탁한 와인 컬러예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여름cool mute톤과 겨울cool deep톤이 활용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 각 컬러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컬러 찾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어요. 코랄로그, 칠리질리, 그리고 마일로 모카를 이렇게 세 가지로 꼽아봤는데요. 봄, 가을, 그리고 가을, 여름 이렇게 쓸 수 있었던 컬러예요. 세 가지 모두 daily로 활용하기도 좋으면서 요 구 호 마일로 모카는 뭔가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색조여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요 밑에 댓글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컬러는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럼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Got time for thoughts to rise. Now it's gone.